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화요일 사랑담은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일 장으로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일 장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하나님께서 화요일 이 시간 하나님께 주신 은혜의 말씀은 창세기 십팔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이 새벽 주간을 이제 하면서 이제 시작한 얘기들은 아브라함의 위대함보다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우리가 집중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런데 아브라함의 신앙을 우리가 잘 살펴보면 한 가지 어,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의롭다 여김을 받는 믿음의 장점이죠. 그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철저히 순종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에 대해서 불순종한 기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모든 것에 대하여 순종합니다. 그래서 이, 어, 순종에 대한 이야기는 또 우리가 한번 깊게 나눠야 될 주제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오늘은 어, 십팔 장 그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이 이제 좀 중요한 본문입니다. 그래서 그 본문을 보시면 거기에 보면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왜 택하셨는지 그 이유가 나오죠. 그래서 내용은 그런 거예요. 강대한 나라가 될 것이다. 천하 만민이 아브라함으로 인해 복을 받게 될 것인데, 근데 이렇게 되는, 어, 그 목적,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사-, 따라서 사는 백성 만들기 위하여. 그러니까 이 땅에서 어, 아브라함과 같은 복을 받고 어, 의롭다라는 칭찬받게 되는 이유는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하여 그것을 원하셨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어, 굉장히 긴 본문을 읽어내었지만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어떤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 말씀을 붙들고 아, 내가 그 말씀대로 한번 살아봐야지 하는 마음을 갖는 이유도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마음으로 생각하지 않고 나의 결단으로 여기면 실천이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이 마음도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다 생각하면 이 마음 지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신다 그러면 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또 어, 당신을 닮아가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구나, 이렇게 결단하시면 그 말씀이 또 오늘 나를 살리는 은혜의 말씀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 오늘 굉장히 긴 본문을 읽어냈지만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것에 대해서 한 가지 또 얘기하려고 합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대해서 그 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그 땅에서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 귀에 들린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천사들이 와서, 하나님의 사자들이 와서 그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아, 그 죄악이 너무 많아서 하나님 귀에 들린다, 이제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 죄악들로 말미암아 고통의 소리가 들린다라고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땅에서도 죄악이 많기 때문에 심판받겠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지만 동시에 그 죄악들로 말미암아 착취당하고 억압다 받는 사람들의 고통, 곧 의인의 고통의 소리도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악이 많아지고 고통의 소리가 많고 부르짖는 소리가 많아지면 하나님의 심판이, 진노가 임박했다는 뜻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다시 오실 이 기간은 말세의 기간입니다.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말세가 아니라 이 기간 자체가 말세입니다. 그래서 이 기간에 이제 주님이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언제 오셔도 신기하거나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기간 중에는 특별히 의인들의 소리에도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신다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말씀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내려고 하는 그 마음으로 살아내고 또 나의 어렵고 힘든 문제를 주님 앞에 고백하면 하나님은 얼마든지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신다. 또 그것을 예민하게 들으신다는 시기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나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오늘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을 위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의 요청을 합니다. 어, 기도가 아니라 요청이었죠. 하지만 이것도 중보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이렇게 다섯 명씩 줄다가 나중에는 더 마음이 급했는지 사십, 삼십, 이십, 십 이렇게 줄어듭니다. 그렇죠? 근데 왜 열 명이었을까요?
본문 생각하면서 왜 열 명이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성경에서 보통 열, 십이라는 숫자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완전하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열 명이라고 할 때에는 어, 그 완전함을 생각했던 것 같고, 열 명이 있으므로 완전해진다. 두 번째는 아, 열 명은 있겠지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람은 열 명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숫자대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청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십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간청 가운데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그가 어느 부분까지 구하고 어느 부분을 구하지 않는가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기도할 때에, 간청할 때에 보면 하나님의 주권적 영역에 속하는 것은 절대 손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문제에 대해서는 토를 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문제에 대해서는 질문하지도 않습니다. 간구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그가 구하는 것은 뭐냐면 은혜를 구하고 있어요. 하나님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은혜만 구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의 영역이 어디까지인가를 성령님 앞에 구하면서 기도의 지혜를 받아야 되는 것은 내가 너무 과하거나 내가 구할 수 없는 것까지 구하기 때문에 얻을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깊이가 필요하고 기도의 수준이 필요하다고 하는 이야기는 기도를 많이 하면 할수록 내가 어디까지 가야 하는지 너무 잘 알게 되죠. 말하지 않아도. 그런데 처음에는 그냥 다 구하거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제 정리하겠지만 또 이제 중보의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할 기회가 있다면 하나님 백성으로서 우리가 지니고 있는 기도의 특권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제사장, 모든 사람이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이 땅 사이에서 중재하듯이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 그 권한이 바로 중보기도의 특권입니다. 중보기도는 그래서 가장 어, 높은 수준의 기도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중보기도하는 사람은 모든 기도가 열립니다. 중보기도의 은사 받은 사람들은 모든 기도에 응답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 기도하다 보면 내 일상적인 기도는 다 후순위로 밀립니다. 그렇지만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가 받는 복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 은혜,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새벽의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랑담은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아브라함의 기도에 대해서, 또 중보 기도에 대해서 또 하나님께서 어, 고통의 소리, 어, 괴롭고 요청하는 소리들을 반드시 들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아, 이것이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이 음성대로 살면 또 내가 하나님의 백성됨을 오늘 한 발짝 회복하게 되는 것이구나. 이것이 나의 성장이요 성숙이구나. 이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이 새벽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기도를 들으심으로 어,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이 시간 우리 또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한 주간 나에게 주시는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으로 여겨 아버지 하나님, 이 감동과 이 약속을 들음으로 다시 한번 내가 새롭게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로 붙들려서 하나님 내가 또한 하루 성장해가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가 나를 통하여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셔서 아브라함이 받는 복의 근원되는 은혜, 아브라함이 받는 복의 통로가 되는 은혜 내가 받게 하여 주옵소서. 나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여, 주여, 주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이 새벽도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주여 이름을 부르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긴 본문을 읽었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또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고자 할 때에 우리의 영을 깨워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죄악이 많음과 동시에 이 땅의 고통의 소리도 크기 때문에 그, 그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아버지 그 문제에 주목하신다 하셨습니다. 또 아브라함의 중보의 아버지 자세를 보면서 우리들이 이 땅 가운데 드려야 된 기도의 수준과 기도의 방향이 어디로 갔어야 되는지를 또한 배웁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이 새벽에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하여 나를 또 한 발짝 이끌어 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구나, 그렇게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 문제에 대하여 응답하지 못하고 그 문제에 대해서 아브라함처럼 순종하지 못하고 있어서 아브라함이 받는 복을 누리지 못하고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복의 유통자요 복의 근원자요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들을 우리가 받고 누리지를 못하는 것을 이 시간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복을 구하고 하나님께 형통함을 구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기 전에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져야 될 자세와 하나님 앞에 내가 취해야 할 모습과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얻어내야 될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먼저 발견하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며 그 은혜를 붙들고 나아가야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데, 하나님 오늘도 멈추어 있고 오늘도 자라지 못하였고 오늘도 성장하지 못하였고 오늘도 우리가 뒤처져 있다면 하나님 나를 깨워주시고 우리를 깨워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열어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주신 말씀의 은혜를 내 가슴에 다시 한번 묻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대로 내가 살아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 또 진일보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죄악이 많음과 동시에 이 땅의 부르짖음의 소리도 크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듣고, 또 이 땅에서 중보기도하는 자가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기도로 나아가야 하는지도 배웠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 먼저 복과 은혜를 누리기를 원하지만 복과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또한 가져야 될 자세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순종의 귀를 어떻게 열어야 하는지 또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나님, 많은 것을 깨달았지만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 나의 신앙의 모습으로 그대로 반영되어 내가 아브라함처럼 성장해가고 아브라함처럼 복의 유통자가 되기 위해서는 아버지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여전히 있음을 다시 한번 또한 깨닫습니다. 성령님, 오늘도 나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를 주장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복의 수준에 우리가 머물 수 있도록, 그 수준에 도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자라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끌어 주옵소서. 성령님, 이 하루도 그냥 허투루 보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느 날과는 다른 또한 특별한 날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 만족하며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개인 기도 제목으로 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